안녕하십니까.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
BGM 担当重ねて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7월 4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 모모점 이벤트인 스타트 롤링 스타즈 크로싱이 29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모모점 가차는 31일에 종료됩니다. 얼마 안 남았으니 모모점 옷이라면 힘내봅시다. 그 외에 가차로는 1, 1에 종료되는 안생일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공식 사이트에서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31일에 종료됩니다. 이번 주제는 프릴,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제29회 프로세카 넥스트가 31일에 종료됩니다. 이번 주제는 축제에서 듣고 싶은 노래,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마이세카이 가구 공모전 이벤트가 31일에 종료됩니다. 방 부문은 레트로팝, 정원 부문은 숲을 주제로 가지고 있습니다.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공식 유튜브 구독자가 200만을 달성하여 여러 보상이 담긴 시리얼 코드를 31일까지 배포합니다. 검색을 하면 자세한 방법을 찾을 수 있고 얼마 걸리지도 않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28일에 프로세카 7월 공식 방송이 있을 예정입니다. 제가 여기서 전해드리는 이야기보다 훨씬 방대하고 자세하면서 어쩌면 굉장히 흥미로울 업데이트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 관심이 많고 일본어를 잘 아신다면 봐도 손해가 없으실 것 같네요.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28일에 살다가 추가됩니다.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 레오니드 월드링크 이벤트인 그날 봄 밤하늘은 언젠가의 미래로가 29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레오니드 가차는 31일에 종료됩니다. 그 이후 31일에 모모점 이벤트인 체이스 마이 아이디얼 아이돌이 시작됩니다. 역시나 모모점 가차 역시 진행될 예정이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그 외의 가차로는 29일까지 진행되는 앙스타 가차 및 의상 가차, 31일까지 진행되는 레오니드 월드링크 서포트 가차, 1일까지 진행되는 안생일 가차, 4일까지 진행되는 해피니스 패키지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겨울 테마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15일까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테마에 나와 있듯이 겨울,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앙스타 콜라보가 29일에 종료됩니다. 로그인 캠페인, 한정 의상 판매, 아바타 의상 판매, 콜라보 스토리 등등 다양한 요소가 있으니 남캐도 좋아하시고 앙스타도 좋아하신다면 이 기간 동안 모든 것을 집중해봅시다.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29일에 파이어플라워, 31일에 캔메이크 어송, 3일에 의약이 수록됩니다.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뤄집니다. 큼직한 것이 전부 마무리되는 듯이 보여도 아직 7월 공식 방송이 남아있으니 거기서 무슨 내용이 나오느냐에 따라 일정에서 차이가 생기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